어, 여튼 좋은 대통령이 선출된 것 같아 기쁩니다. 여튼 기도 많이 해줘서 감사하고, 어, 취임했는데요. 어, 앞으로 취임하고 또 대통령 기간 동안 오 년인데 어, 나라를 위해서 정말 지혜롭게, 그리고 특별히 우리 기독교 입장에서 바라는 건 없어요. 우리 기독교 입장에서 성경대로, 성경이 반하지 않고 우리가 성경 때문에 이 정부와 저항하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튼 우리 삼 일 동안 잘 지내셨으니까 앞뒤 좌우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참 잘 오셨습니다. 아, 내일 모레가 체육대회인데 실감이 안 나는 거 있죠. 아, 작년에는 그래도 체육대회 한다 붕붕붕붕 해가지고 아, 무엇인가 실감이 나고 막 그랬는데요. 아, 지금 이렇게 우리 교구장님들이 지금 우리 으쌰으쌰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실에 바빠가지고 요즘에 대통령 선거 때문에 참 정신이 다 대통령 선거에 있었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여튼 우리 뭐 우리 보라색, 파랑색, 빨간색, 핑크색 우리 열심히 다 준비해서 열심히 운동할 때에 우리 합력해서 기쁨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 특별히 오늘은 십칠 장 전반적인 이야기를 할 텐데요. 우리 십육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사라와 하갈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죠. 어, 지난 시간 사라 자신이 어, 자신이 늙어가는 육체로 인해서 결국 이 당시 지역의 풍습을 따라서 대리모를 택해서 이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낳기로 결정하게 되지요. 이 대리모를 선택한다라는 것은 여자로서 매우 수치스럽고 어려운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이 풍습을 생각해 본다면 아이를 낳지 못한 여인은 어떻게 됩니까? 한마디로 여인으로서 취급을 받지 못해요. 한마디로 이 아무리 아브라함의 아내라고 할지라도 아브라함의 아이를 낳지 못하면 아브라함의 아내라고 한 그 모든 것들이 그냥 허상일 뿐인 거예요. 누구든지 이 아이를 가져다만 줄 수 있다면 그냥 이 사라보다 더 좋은 겁니다. 근데 단지 그때 이 함무라비 법전에도 이 계급의 한계는 있었어요. 한마디로 이, 어, 사라가 이 몸종 하갈을 선택해서 아브라함에게 넣지 않습니까? 이 몸종이 주인을 넘어설 수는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 지난주에 우리가 이 설교를 하면서 이, 이 하갈 자체가 건방져가지고 교만해지잖아요. 아들 낳더니 교만해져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자꾸 대적을 하는 거예요. 사라를 대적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사라가 아브라함한테 가서 허락을 받습니다.
제 머리털을 뽑아도 되느냐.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냥 사정없이 머리털을 뽑아버린 거죠. 뭐 본문의 기록은 그렇게 나 있지 않지만 아마 이 하갈의 머리털이 다 뽑히지 않았을까. 마치 주인이, 주인이 이 닭털 다 뽑듯이, <laughs> 그래서 닭털을 다 뽑듯이 그렇게 뽑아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튼 여자가 한을 풀면 오뉴월에도 서리가 내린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에도 이 사라가 정말로 너무나 이 어려운 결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몸종이 정말 교만해진 모습을 보고 정말로 마음속에 너무나 아파서 그렇게 복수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와 같은 결정이 아브라함도 쉬운 것은 절대 아니었죠. 즐거운 일이 아닙니다. 자신의 아내를 통해서 아들을 낳기를 그렇게 간절했어요. 그래서 지금 팔십육 년까지 기다려왔던 겁니다. 팔십육 년까지 기다려왔어요. 자, 아브라함과 사라의 나이 차이는 열 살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면 이 팔십육 년, 팔십육 세 때에 어, 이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그러면 그때 그 사라의 나이는 칠십육 세가 되는 거예요. 자, 칠십육 세가 됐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자가 칠십육 세면은 아이를 낳기가 어떻습니까? 지금 불가능한 상태죠. 너무나 불가능한 상태예요. 그런데 이제 아브라함 당시로 가면은 이 아브라함이 적어도 백칠십 세 이상을 살았으니까 결국 그것을 평균치로 나눈다고 치면은 상당히 그때 인간이 상당히 건강했다라는 것은 추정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창세기 십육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십오 절 십육 시작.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하갈이 아브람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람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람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람이 팔십육 세였더라.
아멘.
아멘.
좀 우리가 궁금한 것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아들을 낳는데 이스마엘이에요. 또 아브라함이 아들을 낳는데 이삭이면 아삭이어야 되고 <laughs> 아스마엘이어야 되는데 왜 이삭이고 이스마엘인지 한마디로 성씨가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농담입니다. 예. 자, 이처럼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지금의 이슬람 이 사람들의 조상이 되는 것이죠. 그때 성경은 분명히 오늘 십육 절 말씀처럼 아브라함의 나이가 팔십육 세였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자의 나이는 칠십육 세. 아니, 사라에게 소망이 있었겠느냐라는 것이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흘러 오늘 본문으로 가면서 이제 구십구 세가 되는 거예요. 사라가는 그러면 팔십구 세가 되는 것이죠.
사라에게는 어떤 변화도 없었어요. 그냥 이스마엘이 커가는 것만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절이면 시작.
아브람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멘. 자, 지금 십육 장과 십칠 장 사이에는 약 십삼 년이란 시간이 흘러넘칩니다. 흘러갔어요. 왜 십삼 년이란 시간이 흘러갔을까요? 어, 이 지금 아브라함을 중심으로 언약을 기록하는데 이 아브라함이 기록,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기록된 이 창세기가 하나님의 그 구두 언약을 통해서 기록되고 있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자, 십육 장에는 팔십육 세였어요. 그리고 이제 십칠 장에는 벌써 이 구십구 세가 됐습니다. 십삼 년 동안 아무런 행적의 기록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브라함과 사라는 어떻게 살았을까요? 행복했을까요? 저는요, 행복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기쁨으로, 의무감으로 이스마엘을 키웠겠죠. 십삼 년간 내 아들이다, 내 아들이다 키웠는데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이 하갈이 살아있는 한 내 아들처럼 키우기가 쉽지 않은 것이죠. 아마 이 십삼 년 동안 아브라함과 이 사라는 말은 없었지만 인고의 시간을 겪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참 중요한 의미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떤 하나의 사역과 또 어떤 사역이 또 이루어지기 그 중간 사이에 많은 시간이 흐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어렸을 때 영락교회에 나와서 결혼하고 나와서 지금까지 영락교회, 영락교회를 출석하는 동안에 어떤 변화도 없을 수 있다 이 말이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신데 나에게 특별한 변화도 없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야 된다, 지내야 되느냐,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필요가 있죠. 우리 신앙생활이 특별한 변화가 없더라도 우리는 다음 오늘 구십구 세 때 나타난 그 하나님의 언약을 부여잡기 위해서는 우리는 항상 인내의 시간을 지켜나가야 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도의 믿음은 인내할 때 빛이 발하는 거고요. 그리고 결국 인내의 시간을 통해서 응답을 받는다는 것을 성경이 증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에서 십삼 년이라는 시간은요, 아브라함에게도 되게 긴 세월이에요. 너무나 긴 세월이에요. 여러분들 십, 십 년 지나가는 거 솔직히 뒤돌아보면 너무나 짧지만 앞으로 십 년이라는 시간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매우 길잖아요. 근데 십삼 년 동안 하나님께서 아무런 응답하지 않으셨어요.
그럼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냈겠느냐 이 말입니다. 그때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아브라함은 여전히 가나안 땅을 지키고 있었다는 것, 그리고 사라는 여전히 아브라함 옆에서 이 가나안 땅에 지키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어진 아들 이스마엘을 키우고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변화가 없다 할지라도 우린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나에게 다시 역사할 때까지 인내해야 된다는 사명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내하셔야 돼요. 여러분, 지겹고 힘들고 아, 내 신앙이 막 정체되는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역사와 말씀을 주실 때까지, 어떠한 나의 삶에 어떤 무브먼트를 주실 때까지 여러분들은 지키고 인내해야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인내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응답을 주시는지 오늘 본문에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침묵을 깨뜨리고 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전능한 하나님을 히브리어로 엘샤다이라고 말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엘샤다이. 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엘샤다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제 전능하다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기 위함이에요. 자, 지금 여러분들 아브라함 나이는 구십구 세고 그리고 사라의 나이는 팔십구 세예요. 이미 지금 그냥 사라에게서는 어떤 희망도 없어요. 그냥 인생이 그냥 이렇게 빨리 지나가서 하나님 나라 갔으면 너무나 좋을 시간인 것이죠. 너무나 힘들고 지친 시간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엘샤다이라고 자신을 공개, 공개하면서 너는 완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완전하다라는 단어가 타밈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타밈이라는 것은 이, 어, 그 부족함이 없는, 그리고 흠이 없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인간은 항상 부족해요. 그래서 이 타밈이란 단어가 인간에게 사용되어지면 온전이라는 의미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온전은 뭡니까? 항상 최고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말해요. 최선의 것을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온전해라 라고 말하면 우리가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을 온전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삶이 온전이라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와 같이 하나님은 지금 사람으로서 하실 수 없는 일들을 아브라함에게 하시려고 자신이 전능한 하나님, 능치 못함이 없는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지금 공개한 거예요.
하갈의 육체의 아들이 아닌 사라의 약속의 아들을 주시고자 하나님께서 그 침묵을 깨고 나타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절 시작. 내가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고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건 이미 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 창세기 십오 장에도 손 붙잡고 여러분들 밤에 여러분 밤바다 가듯이 밤에 사막에 나가서 이 창공을 바라보면서 뭇별을 셀 수 있겠니? 라고 물어봤잖아요. 그리고 이만큼 너의 후손을 줄 거야 라고 얘기했는데 또 오늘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할 것이다 라고 약속을 주십니다. 왜 이 같은 약속을 주셨을까요? 지금 이스마엘이라는 중간에 아들이 있지만 그것은 가짜라는 거예요. 그것은 너의 후손을 이을 그런 있는 그런 어, 그 이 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이 이스마엘은 육적인 아들인 것이죠. 한마디로 자신이 낳은 아들이에요. 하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주실 아들은 그가 낳을 수 없는 아들을 주시겠다라는, 그래서 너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봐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너는 완전해야 된다. 흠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언약을 이루고 그 응답을 취하기 위해선 믿음으로 반드시 곧게 서야지, 우리가 믿지 않은 상황에서는 어떤 역사도 그 언약을 그 붙잡을 수 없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사 절 시작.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아멘.
아멘. 아브라함에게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이제 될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제 후로 네 이름을 아브라함이라 하지 않고 아브라함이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라는 단어는 존귀한 아버지라는 의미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열방의 아버지, 열국의 아버지 이런 의미로 바뀝니다. 존귀한 아버지라는 것은 존경받는 아버지로서 한 가정의 아버지를 뜻하지만, 지금 이 아브라함은 열방의 아버지로서 한 가족뿐만 아니라 세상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만큼 수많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것이 가능합니까? 라고 이야기했을 때 내가 누구? 엘샤다이 하나님이다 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제 너는 육적인 아들이 아니라 믿음의 아들을 통해서 이와 같이 너희 아들이 하늘의 별과 같고 땅의 모래와 같은 것을 네가 직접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소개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완전하라 말씀하신 후에 아브라함에게 할례 언약을 주십니다. 할례 언약. 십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아멘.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한마디로 남자만 구별하시겠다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남자는 대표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의 대표성, 남자는 머리다라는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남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 그 머리가 예수다라는 거예요. 그 머리는 항상 상징성을 가지고 대표성을 갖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남자를 뜻하는 것은 남자 안에, 그 가정 안에 있는 모든 구성원들, 오이코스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이스라엘 대표가 되고 그 안에 모든 이스라엘 후손이 담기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방까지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이방인들까지도 너희 안에 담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단 조건이 있어요. 할례를 받으라 라는 것입니다. 할례. 이 할례라는 단어가 한글로 물이라는 단어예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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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마실 때의 물. 이것은 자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특별히 남자의 생식기 표피 끝을 잘라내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건 뭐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포경수술과 다른 의미입니다. 생식기 끝을 잘라내는 거예요. 왜 끝을 잘라내느냐? 그래서 끊어졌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끝을 잘라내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지금같이 뭐 메스라든가 가위라든가 이런 그 뭐 도구들이 없기 때문에 뾰족한 돌 깨가지고 돌을 얻게면은 날카로운 돌이 되지 않습니까? 그 돌을 가지고 남자의 그 생식 끝을 잘라내 버리는 거예요. 많이 잘라내면 너무나 아프니까 끝을 살짝 잘라내는 겁니다. 이렇게 잘라냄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면 아담으로부터 온 죄가 사라졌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그래서 이 할례는 두 가지 의미를 갖습니다. 첫째는 아담 안에서 아담의 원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죄를 끊어냈다라는 거예요. 자, 원죄를 잘라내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죄의 유전이 끊어졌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할례를 하는 겁니다. 물론 지금 이제 우리가 구약 시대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할례를 받지 않아요. 할례를 받지 않습니다. 이 할례가 신약에 와서는 세례로 바뀌어집니다. 정확하게 정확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둘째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후손을 주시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왜 잘라내느냐? 너는 이 육신의 아들을 잘라내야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은 육적인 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육적인 아들을 통해서 열방을 주시고자 하는 그런 계획이 없어요. 왜냐? 죄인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지금 가져야 되는 이 믿음의 아들은 먼 훗날 이 땅에 보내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믿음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와 같이 원대한 꿈을 보여주신 것이죠. 구속사의 역사의 그 그림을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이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이 아브라함을 따라서 믿음을 갖는 모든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따라서 믿음의 조상을 따라서 믿음의 후손들이 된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약속의 후손을 주기 위해서 지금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이제 약속의 이 약속을 받기 위해 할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백 세가 된 후에 그 약속이 성취가 되는 것이죠. 자, 문제가 있어요. 자, 창세기 십팔 장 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찾아서 읽겠습니다. 시작, 시작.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아멘.
아멘.
자, 약속은 받았는데 이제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다 보니까 이게 지팡이를 드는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다리에 힘이 없고요. 일상 매사가 힘든 거예요. 자, 문제는 또 사라가 생리가 끊겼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성성이 사라진 거예요. 한마디로 여성적으로 생각할 때에 이제 이 여성의 그 기능을 하지 못하게 돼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이를 주시겠다라고 관철시킨 것이죠. 하나님의 의지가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자신을 소개했던 것이죠. 그래서 할례를 받으라는 거예요. 이제 육신은 끊어냈으니까 이제 육적 아들이 아닌 믿음의 아들이 어떤 것인지 너희 할례 언약을 통해서 보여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 하나님 멋지십니까? 여태까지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동안 정말 힘들게 정말로 아들 바라보면서 기다렸는데 드디어 이제 그 아브라함이 사라를 통해서 낳은 그 믿음의 아들을 품에 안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몇 살 때 부르셨습니까? 예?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아브라함이 몇 살입니까? 칠십오 세잖아요. 자, 지금 구십구 세가 됐어요. 그리고 백 세 때 아이를 낳습니다. 그러면 몇 살 동안 아이를 낳지 못하고 지금 몇 살 만에, 몇 년 만에 아이를 낳게 되는 겁니까? 떠나온 지 가나안에서 약 이십오 년 만에, 이십오 년 만에. 그리고 태어난 지 자신이 백 년 만에 아이를 갖는 거예요. 그 당시 백 세 때 아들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전능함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고, 이미 경수가 끊겨서 생리를 할 수 없는 사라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것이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아들을 주십니다. 마치 여러분들 마리아에게 그 처녀이지만 남자를 알지 못한 처녀이지만 성령으로 강권하서 그에게 아이를 잉태케 한 것처럼 오늘 죽은 몸이지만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강권하여서 그 아이를 잉태케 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의지는 세상 그 어떤 것도 막을 수 없어요. 사람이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나이가 너무나 많고 이제 내 몸이 움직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 그런 소망이 없습니다. 저는 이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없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붙잡으시면 마른 막대기도 변화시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붙드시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홍해 앞에 이 모세가 어떻게 그 홍해를 가를 수 있었겠습니까? 모세의 힘입니까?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었다는 사실을 모세가 알았던 거예요. 머뭇머뭇 그 바다, 홍해 바다 앞에서 이 모세가 머뭇머뭇 거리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외쳤잖아요. 너는 지금 무엇하고 있느냐? 왜 머뭇머뭇 거리고 있느냐? 네가 가진 지팡이를 바다 위를 향해 뻗어라! 라고 얘기했을 때 홍해가 갈라지기 시작했다 이 말이라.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능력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 능력으로 덮으시면 은혜 없는 우리가, 우리가 은혜가 생기고, 그리고 능력 없는 우리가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태어나는 새로운 인생을 주시겠다. 그 약속의 선포가 바로 할례 언약이라는 거예요. 자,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시작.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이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아멘.
아멘.
분명히 몸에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그 자손 가운데 누구든지 몸으로 돈으로 산 노예든지, 그리고 이, 이 그 아브라함의 그 이 집 가운데 거하는 나그네든지 모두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다 할례를 받아야지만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구원이라는 것은 자신의 신앙 고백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았다고 해가지고 내 자녀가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요. 남편이 구원받았다고 해서 우리 아내가 구원받는다는 것은 아니에요. 자신 각자 각자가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되고 이 죄사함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어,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 팔 일이었을까요? 이것은 신학적으로 정확하게 이것을 답을 낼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단지 이 팔 일이라는 것은 칠이 돌아간 그 다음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 세계는 다 일곱, 칠 일을 기준으로 돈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 이 칠 다음에 하나가 완성된다는 것을 보여줄 수가 있죠. 대표적으로 이 칠 다음에 하나 팔 일은 주일을 의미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어떻게 됐습니까? 십자가 지시고 여러분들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셨죠. 한마디로 십자가에서 그 죄를 사하시고 잘라낸 날이 바로 팔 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의미상으로. 그러니까 안식 후 첫날이니까. 그러니까 부활한 그 날이 바로 팔 일이 되어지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이와 같이 정말로 이 부활을 경험해야 되고 예수 십자가 앞을 십자가를 경험을 해야지 결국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죽은 고목 같은 육체에 하나님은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리고 죽은 자도 다시 살릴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수천 년 전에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언약을 주셨고 그 길고 긴 인고의 시간을 통해서 결국 응답해 주셨어요. 왜 아브라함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하냐면 그 응답받기까지 힘들지만 그 가나안을 떠나지 않았고 이십오 년이란 세월을 그 인고의 시간을 인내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너무나 하나님 앞엔 아름다웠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가 이 땅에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살 수 있어요. 어, 우리가 처음 성령을 받고 너무나 기뻐요. 그리고 시간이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면 마치 시간이 정체되어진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 잘 살고 있는가? 옛날보다 못하는 거 아닌가? 이런 고민들이 우리에게 막 축적되고 쌓이기 시작하잖아요. 그래도 여전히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필요한 것은 인내의 시간이에요. 인내하면 하나님께서 마지막 나타나실 때에 분명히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신 줄 믿으시고, 우리 현장 속에서 어떤 변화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시고 말씀 떠나지 않고 있는 자리에서 기도하며 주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복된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머지 삼 일 동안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그 은혜 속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유월 육일 체육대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다 나와서 기쁨의 체육대회 되게 하시고 좋은 날씨 주셔서 정말 무탈하고 무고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지는 그러한 체육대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참고 인내하여 결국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생 살 때에 하나님 결국 인내해서 응답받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인내하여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유월 육일은 체육대회입니다. 하나님 잘 감당케 하시고 주님으로 기뻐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이 백 년을 기다려서 결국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몇 년이 지날지 모르지만 주님이 다시 우리를 만날 때에 우리가 응답받고 주님 앞에 칭찬받는 귀한 믿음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월 육일은 체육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 좋은 날씨와 상황을 주시고 부족함이 없는 넉넉함으로 하나님 채워주시옵소서.